자, 여기까지 현재 시제의 문장을 만드는 그 복습까지 다 하고 지금은 이제 우르두의 어휘를 배워보고 우르두의 이제 대화문을 좀 배워보겠습니다. 자, किस, किस, 카프, 신, किस, 어느 아니면 어떤 라는 단어의 우르두 단어입니다. किस, 어느, 어떤, किस. 자, मुल्क, मुल्क는 이제 나라. 그럼 어느 나라? किस मुल्क. 어떤 나라? 어떤 나라가 쓰지 않죠? 어느 나라 쓰죠? 그러면은 किस मुल्क. 여기 이제 मुल्क죠. 이렇게 바로 문장이 되는 거죠. किस मुल्क. 어느 나라. किस मुल्क. 어느 나라. 그 다음에 이제 से, 에서. 조사죠. 그래서 여기에서 से. 신 쓰고 머리에 से. 그러면 किस मुल्क से, किस मुल्क से 어느 나라에서. 그러면 한국 사람, 한국 사람 Korean 눈만 첨가하면 됩니다. 눈만 첨가하면 Korean 되는 거죠. Korean. 그거 쓰고 레, 예, 눈. Korean. 한국 사람 Korean. 한국 사람 Korean. 그러면 미국 사람. 미국 사람은 American이 되는 거죠. 여기 이제 미국이니까 아메리카, 아메리카, 아메리카 이렇게 씁니다. 알리프, 밈, 레, 예, 카프, 예 이렇게 하고 카프, 예. 아메리카, 아메리카 이제 미국, 아메리카입니다. 자, 오다, 나가 있기 때문에 동사죠. 그럼 우르두의 동사가 마지막에 항상 나가 옵니다. 자, 이 나가 활용이 됩니다. 자, आना, आना. 자, 이 나가 뭘까요? 맞아요. 이 나가 바로 활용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어휘를 보시면은 यहाँ पर 여기에서, 여기에서, यहाँ पर 여기에서, यहाँ पर what क्या, यहाँ पर क्या. 자, यहाँ पर, यहाँ, यहाँ पर 여기에서, पर 에서, क्या, 무엇, 무엇 क्या를 쓸 때 काफ ये अलिफ 이렇게 यहाँ पर क्या. 사업, 사업, कारोबार. 사업은 파키스탄 말로 कारोबार.
가, 로, 바, कारोबार. कारोबार 이제 바로 사업입니다. 사업, कारोबार. 자, उर्दू ज़ुबान, उर्दू ज़ुबान은 우르두어, ज़ुबान 이제 언어. 그래서 उर्दू ज़बान, 우르두어. 자, 이어가 바로 이제 ज़ुबान이라고 합니다. ज़ुबान 말, 우르두 말, उर्दू ज़बान, 우르두어 말. 그래서 उर्दू ज़बान, उर्दू ज़बान, ज़बान 이제 말이죠. 배우다, 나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이죠. 그럼 여기도 마지막에 나가 오죠. 그럼 सीखना, 여기 나가 활용이 되죠. 문장에서 쓰면은 문장 그 활용이 되는데 우르두도 마찬가지로 문장에서 쓰면은 나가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सीखना, सीख 남고 나가 이제 활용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국적 및 직업 말하기 연습인데요. 앤디, 앤디 이제 이름입니다. 자, 앤디가 다른 사람한테서 물어봐요. आप, 당신은 किस 우리가 배웠죠? 어느, मुल्क, 나라, से 에서. 그럼 당신은 어느 나라에서 해. 그럼 다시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죠. आप किस मुल्क से हैं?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당신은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 있습니다. आप किस मुल्क से हैं? 당신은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그 지원은 मैं, 저는 Korean, Korean 이제 한국 사람이죠. हूँ, 1인칭 오말오미. मैं Korean हूँ, 저는 한국인입니다. और आप 그리고 당신은 그쪽은 우리가 처음 배웠죠. और आप 그쪽은요. 당신은 자, मैं Korean हूँ. और आप 당신은 자, 이렇게 물어봐요. 자, आप किस मुल्क से हैं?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मैं Korean हूँ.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और आप 그리고 당신은 मैं अमेरिका से आया हूँ. मैं 저는 अमेरिका से, 아메리카 이제 미국이죠. से 에서 저는 미국에서 आया हूँ 왔어요. 저는 미국에서 왔어요. मैं अमेरिका से आया हूँ. मैं अमेरिका से आया हूँ. 저는 미국에서 왔습니다. 지원 다시 물어봐요. आप 당신은 यहाँ 여기에서 क्या 무엇을 당신은 여기에서 무엇을 करते हैं करते 하다의 동사죠. 해 당신은 여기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आप यहाँ पर क्या करते हैं? 자, मैं अमेरिका से आया हूँ. 저는 미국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आप यहाँ क्या करते हैं? 당신은 여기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앤디가 मैं 저는 여기, यहाँ 여기에서 कारोबार 사업을 कारोबार 이제 사업이죠. करता हूँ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사업을 합니다. मैं यहाँ पर कारोबार करता हूँ.
그럼 지원이가 지금 설명하는 거죠. मैं 저는 तालिबा, तालिबा 이제 여성이 만약에 이제 자기 학생이라고 말하면은 तालिबा라고 하죠. मैं तालिबा हूँ. 저는 학생입니다. मैं 저는 여기 यहाँ 여기에서 यहाँ पर उर्दू सीखती हूँ. 저는 여기에서 우르두어를 배웁니다. 저는 여기 우르두어를 배웁니다. 자, मैं यहाँ कारोबार करता हूँ. 저는 여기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이가 मैं तालिबा हूँ. 저는 학생입니다. मैं यहाँ उर्दू सीखती हूँ. 저는 여기 우르두어를 배웁니다.